내가 정치인인가? 디엠 조작 논란과 유명 PD의 저격 사건, 소속사의 반응 해명. 일. 연예인의 역할과 사회적 책임에 대한 논란. 임영웅의 게시물에서 시작된 논란은 단순히 그 개인의 문제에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현대 사회에서 연예인과 대중 사이의 관계, 그리고 연예인이 어떻게 대중의 기대를 충족시키면서도 자신의 개인적인 삶과 신념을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졌다. 연예인들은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많은 영향력을 가지지만 그 영향력이 정치적, 사회적 맥락에서 어떻게 활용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논의는 여전히 뜨겁다. 임영웅은 본인의 일상을 공유하려는 단순한 의도에서 출발했으나 그 게시물이 사회적, 정치적 논쟁으로 확산되면서 그가 처한 상황은 복잡해졌다. 대중은 그가 정치적 입장을 밝히기를 원했지만 임영웅은 이를 거부하며 내가 정치인인가? 라고 반문했다. 그의 발언은 정치적 중립성과 사회적 책임 간의 갈등을 여실히 보여주었으며 그로 인해 대중은 임영웅이 어떤 입장을 취해야 하는지에 대해 끊임없이 논의하게 되었다. 연예인의 정치적 중립성을 주장하는 측은 연예인이 대중의 오락을 제공하는 존재일 뿐 정치적 발언을 해야 할 책임은 없다고 주장한다. 그들의 논리는 연예인이 정치적인 입장을 밝히면 팬층과 대중이 분열될 수 있다는 것이다. 실제로 정치적 발언을 한 연예인들이 대중의 비난을 받거나 배척당한 사례는 적지 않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연예인들이 정치적 이슈에 대해 침묵하거나 중립적인 태도를 취하는 경우가 많다. 반면 연예인의 대중적 영향력을 강조하는 주장도 존재한다. 이들은 연예인이 대중의 사랑을 받는 공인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특히 한국의 연예인들은 팬덤 문화를 기반으로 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위치에 있으며 특정 사회적 이슈에 대해 발언함으로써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믿는다. 이 관점에서 연예인은 단순히 오락을 제공하는 존재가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지는 공인으로서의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 디엠 조작 논란과 그 파장. 논란의 중심에는 임영웅에게 보낸 디엠, direct message, 이 있다. 한 누리꾼은 임영웅의 정치적 침묵에 대해 불만을 제기하며 이 시국에 뭐하냐는 메시지를 보냈고 그 메시지가 공개되면서 논란이 촉발되었다. 그러나 이 디엠이 진짜인지 조작된 것인지에 대한 논란이 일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다. 디엠의 진위 여부는 확실히 밝혀지지 않았고 이를 둘러싼 여러 의혹들이 제기되었다. 문제는 그 디엠을 최초로 공개한 누리꾼이 원본 글을 삭제하면서 디엠의 출처와 진위 여부를 둘러싼 의문이 커졌다는 것이다.
이로 인해 임영웅은 자신도 모르게 논란의 중심에 놓이게 되었고 그에 대한 여론은 혼란스러워졌다. 논란이 커지면서 임영웅의 팬들 역시 그를 옹호하는 목소리와 비판하는 목소리가 엇갈리기 시작했다. 그가 정치적 입장을 취하지 않거나 그에 대한 비판을 공개적으로 반박하지 않자 일부 팬들은 그의 침묵을 비판하며 그가 책임을 회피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그가 침묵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 그가 정치적 입장을 공개적으로 밝히지 않는 것은 단순히 무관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연예인으로서의 개인적 공간과 자유를 지키기 위한 선택일 수 있다. 연예인들이 정치적 입장을 강요받거나 그들의 개인적인 의견이 대중에 의해 왜곡되는 현실 속에서 임영웅의 침묵은 더욱 강조된 것이다. 삼. 유명 PD의 저격 사건. 추가된 복잡한 요소. 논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문제의 DM 발송자가 유명 예능 프로그램의 연출을 맡았던 피디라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사건은 더욱 복잡해졌다. 이 피디는 과거 임영웅을 비판하는 글을 올린 적이 있어 그가 디엠을 보낸 사람일 것이라는 의심을 받았다. 하지만 피디는 자신이 디엠을 보낸 적이 없다고 강력히 부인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연예인과 대중의 관계에 대한 논의에 그치지 않고 연예인을 비판하는 직업적 윤리와 개인적 의견의 경계에 대한 논쟁으로 확산되었다. 만약 이 피디가 진짜 디엠을 보낸 사람이라면 그는 직업적 윤리를 위반한 것으로 간주될 수 있다. 또한 임영웅에게 허위 사실로 인한 피해를 주었다면 이에 대한 사과가 필요하다는 주장도 제기되었다. 사. 소속사의 침묵. 그 전략적 선택과 비판. 임영웅의 소속사는 논란에 대해 침묵을 지키고 있다. 이에 대해 팬들과 대중은 다양한 해석을 내놓았다. 일부는 소속사가 임영웅에 대한 비난이 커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라고 분석했다. 침묵을 유지함으로써 불필요한 논란을 피하고 임영웅의 이미지를 보호하려는 의도였을 것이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소속사의 침묵은 대중에게 문제를 방치하는 듯한 인상을 줄 수도 있다. 소속사의 명확한 입장이 없다면 임영웅의 팬들은 그가 제대로 보호받고 있는지에 대한 의구심을 가질 수 있다. 소속사의 입장 표명이 없다는 것은 팬들과 대중의 신뢰를 잃을 위험이 존재한다는 점에서 중요한 문제로 다가올 수 있다. 오. 가짜 뉴스와 정보의 진위 여부. 이 사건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정보의 진위 여부였다. 디엠의 내용이 진짜인지 아니면 조작된 것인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중요했다. 디지털 시대의 가짜 뉴스와 조작된 정보는 빠르게 확산되며 이를 기반으로 한 논란은 대중의 시선을 끌기 쉽다. 임영웅과 관련된 논란도 처음에는 사실인지 아닌지 명확하지 않은 정보들로 인해 커져갔다.
이 논란은 디지털 시대에서 가짜 뉴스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우는 사건이 되었다. 연예인이라는 공인의 이미지는 가짜 뉴스로 쉽게 손상될 수 있으며 이를 복구하는 데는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 임영웅의 경우도 마찬가지였다. 그가 불명확한 디엠의 내용으로 인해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었고 그 진위 여부가 중요해졌다. 육. 결론. 임영웅의 선택과 대중의 기대, 그 사이에서. 임영웅의 내가 정치인인가? 라는 발언은 그가 겪고 있는 복잡한 상황을 압축적으로 드러낸다. 연예인으로서의 공적인 역할과 개인적인 자유 사이에서 그가 느끼는 갈등은 현대 사회에서 연예인들이 겪는 보편적인 딜레마를 상징한다. 연예인들은 대중의 사랑을 받지만 동시에 그들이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압박을 받는다. 그러나 이 책임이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거나 그들의 신념을 강요하는 방식으로 나타나서는 안 된다. 임영웅은 이번 논란 속에서도 여전히 자신의 본업인 음악과 공연에 집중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기를 기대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연예인의 문제가 아니라 대중과 연예인, 그리고 공인에 대한 사회적 기대와 개인적 자유 사이의 복잡한 관계를 풀어가는 과정이 되어야 한다. 이 논란이 끝난 뒤 연예인과 대중의 관계는 어떻게 변화하고 재정립될 것인지에 대한 논의는 계속될 것이다. 연예인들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면서도 개인적인 자유를 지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고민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임영웅의 사례는 단지 한 연예인의 사건에 그치지 않고 우리 사회에서 연예인과 공인에 대한 기대, 그리고 그들의 역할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다.